안녕하십니까. J 징검다리입니다. 시니어분들을 위한 파워디렉터 강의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파워디렉터 편집 모드 가운데 타임라인 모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강의 순서를 먼저 살펴보게 되면 타임라인 모드의 사용 환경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작업 영역을 구성하고 있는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룸에 대하여 열 가지, 라이브러리 창에 대해서, 미리보기 창에 대하여, 편집 작업 영역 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타임라인 모드의 사용 환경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모듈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사용 환경 설정 창이 열립니다. 이 가운데에서 일반적 사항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최대 작업 취소 수준, 그 다음에 시간 표시 막대 프레임 속도 이렇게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어, 편집 모듈을 클릭하시게 되면 사용 환경 설정 창 가운데 편집을 클릭하시겠습니다. 편집을 클릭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어, 길이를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타임라인 모드의 작업 영역 구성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게 되면 왼쪽에 있는 것을 룸, 방이라 그러고 열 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것을 라이브러리 창이다 라고 도서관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진행 상황을 눈으로 직접 미리 볼 수 있는 미리 보기 창, 그 다음에 하단을 바로 편집 작업 영역을 그러는데 여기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타임라인 모드와 스토리보드 모드 두 가지 가운데 어, 타임라인 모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업 영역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우스를 여기 낮춰 이렇게 갖다 대게 되면 마우스 양쪽 양방 화살표가 되면 왼쪽 마우스 눌러서 이동시키게 되면 어, 창이 확대가 되고 축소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바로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양방 화살표가 됩니다. 이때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원하는 쪽으로 키우고 싶은 쪽으로 이렇게 마우스를 이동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 이렇게 찍으면 회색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밑으로 또는 이렇게 밑으로 위로 이렇게 라이브러리 창과 미리 보기 창과 그 다음에 트랙 창을 마음대로 확대 또는 축소 조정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제 타임라인 모드 기본적인 기능 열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디어 룸, 그 다음에 에프엑스 효과 룸, 그 다음에 비디오 overlay PIP 개체 룸, 그 다음에 입자 룸, 그 다음에 타이틀 룸, 그 다음에 전환 룸,
그 다음에 오디오 믹싱 룸,
그 다음에 음성 해설 녹음 룸, 자, 그 다음에 챕터 룸, 그 다음에 자막 룸, 이렇게 열 가지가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모듈과 아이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것을 바로 모듈이다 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모듈, 파일 모듈, 편집 모듈, 보기 모듈, 재생 모듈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일 번은 프로젝트 저장입니다. 수정 가능한 파일로 저장할 때 아, 여기서 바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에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것은 바로 실행 취소, 즉 되돌리기 또는 다시 실행하기, 단축키는 컨트롤 Z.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바로 화면 비율 조정. 이 첫 화면에서도 우리가 화면 비율을 조정할 수 있었습니다. 십육 대 구, 사 대 삼, 구 대 십육. 자, 그 다음에 어, 환경 설정. 아까, 아까 전에 우리 했던 환경 설정. 여기서, 여기서도 환경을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편집 모듈에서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들어가게 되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라이브러리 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룸 바로 옆에 있는 이것이 바로 어, 라이브러리 창이다 라고 부르는데, 예, 라이브러리 창에 표시되는 이 미디어 콘텐츠와 사용 가능한 이 단추는 각 룸에 따라서 다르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리 보기 창 컨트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창 바로 밑에 이것이 바로 컨트롤 반대 확대를 시켜보겠습니다. 자, 확대를 시켜보게 되면 이것이 바로 클립, 그 다음에 동영상, 말 그대로입니다. 타임 바가 있는 영상 또는 사진만 재생, 타임 트랙에 있는 모든 영상 사진 재생, 이것이 바로 재생 버튼 한 번 누르면 재생, 또 한 번 더 누르면 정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사각형 버튼은 바로 타임 바 맨 앞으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중간에 있는 이것은 바로 아주 우리가 동영상이나 사진을 정밀하게 자를 때 그때 정밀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탐색 기준입니다. 탐색 기준은 바로 프레임으로 할 거냐, 초로 할 거냐, 분단으로 할 거냐. 아주 정밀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프레임 단위로 우리가 어, 하게 되겠지요. 프레임은 바로 일 초의 사진이 보통 스물네 장에서 서른 장 넘어가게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처음에 사용 환경 설정을 할 때에 프레임당 사진이 서른 장 넘어가도록 조정해 놨기 때문에 바로 일 초의 사진이 서른 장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이게 클릭해 놓고 프레임 체크해 놓고 앞으로 한번 클릭할 때마다 사진이 서른 장 가운데 한 장씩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또 뒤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뒤로 돌리는 것도 어, 일 초에 사진이 서른 장 넘어가기 때문에 한번 클릭할 때마다 사진이 한 장씩 한 장씩 다시 뒤로 어, 돌아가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창 가운데 바로 중간에 있는 것은 바로, 바로 캡처지요. 캡처를 하는데 화질은 천구백이십에서 천팔십으로 아주 고화질로 어, 영상 가운데서 사진이 어, 캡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은 바로 미리 보기 품질과 기타 옵션을 결정할 수 있는 창입니다. 이것이요. 미리 보기 품질도 이제 얼마나 고화질로 할 거냐, 그 다음 실시간 미리 보기 할 거냐, 비실시간 미리 보기 할 거냐, 눈금선을 어떻게 할 거냐, 이중 미리 보기 할 거냐, 이것을 체크를 해 놓게 되면 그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다른 것은 나중에 어, 실제로 영상 편집하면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여기서 하나 다뤄야 될 것은 바로 어, 미리 보기 품질 또는 옵션창 클릭하시게 되면 눈금선이라는 것을 조정하겠습니다. 눈금선. 자, 눈금선 중 현재 저는 이 대 이 하게 되면 이는 사, 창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눠지겠지요. 여기서 또, 어, 눈금선을, 어, 구 대 구 하게 되면 이렇게, 어, 우리가 옛날 어릴 때 다녔던 구공칙처럼 이렇게 칸이 만들어지면서 영상 작업하는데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 눈금선을 가셔서 이 대 이로 작업하시고 이것을 이렇게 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것을 이렇게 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것을 이렇게 눈금선, 눈금선에 맞춰서 이렇게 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것을 이렇게, 자, 자, 줄이게 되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한번 어, 플레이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칸에는 사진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은 이렇게 이쪽 사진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또 어, 위에 사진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또 밑에 어, 영상이 돌아가는 이런 형태의 우리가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겠습니다. 미리 보기 창을 분리 또는 창 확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리 보기 창 크기를 여기서 우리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타임라인에 이제 어, 밑에 있는 타임라인의 트랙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보시게 되면 트랙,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는 자막 트랙, 비디오 트랙이 있는데, 여기 밑에 바로 여기 또 어, 비디오 트랙을 하나 더 추가시키고 싶고 싶으실 때에, 자, 이렇게 비디오 추가, 오디오 추가, 효과 추가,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바로 이런 창이 뜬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이제 비디오 트랙에 몇 개를 추가할 거냐, 개수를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개 또는 두 개. 위치는 어디에? 트랙 이 번 아래, 트랙 이 번 아래에 하나 더 생긴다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또 오디오도 마찬가지고 어, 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할 거냐, 위치, 어디 할 거냐, 위치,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트랙 추가를 최대 백 개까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용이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트랙 추가에 대해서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트랙 추가 버튼 클릭 하게 되면 이렇게, 어, 트랙 관리자 창이 뜹니다. 자, 추가, 비디오를 내가 추가하겠다. 비디오 추가를 한 개 하시면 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는 어디에 갖다 놓겠느냐. 저는 트랙 위치를 이 번 위, 이 번 위, 여기에 이 번 위에 갖다 놓겠다는 겁니다. 이 번 위. 그 다음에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아까 전에는 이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어, 이렇게 하나, 둘, 하나가 더 생겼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타임 트랙 추가하는 거 옆에 가운데 보시게 되면 생선 뼈다귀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영상 전체 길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상이 아무리 길어도 화면 크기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맞춰서 우리 눈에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임 트랙 이름, 이게 바로 트랙 이름인데요. 이것이 어디에 있느냐? 처음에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게 요겁니다. 확대시키면 이거거든요. 자, 여기를 마우스를 클릭해서 이렇게 옆으로 싹 끌어, 끌어, 끌어가게 되면 트랙 이름이 나옵니다. 트랙 이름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참고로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합니다. 여기서 체크를 하고 자물쇠를 잠그고 열고 그 차이가 뭐냐면은 체크를 풀면 이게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자물쇠를 잠그면 다른 작업 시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디오, 오디오 분리 시 자물쇠 잠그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분리할 때에 잠궈 놓고 요것만 따로 우리가 비디오를 따로 쓸 수 있고 오디오를 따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링크를 해제하게 되면 오디오 그 다음에 비디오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어느 쪽을 하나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진을 한 장 이렇게 가져다 놓았을 때에 자, 체크를 풀겠습니다. 그러면 재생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타임바는 진행되지만 사진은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게 체크를 풀었기 때문에 다시 체크하고 이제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사진이 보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비디오 어, 영상을 제가 옆에 이렇게 하나 어, 가져다 놓겠습니다. 자, 영상을 가져다 놓고 체크를, 자, 일단 비디오 체크를 풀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재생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소리는 나는데 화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체크를 하게 되면 소리도 화면도 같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디오에 체크를 풀게 되면, 자, 플레이, 자, 영상 화면은 보내는 소리는 나지 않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기능, 자물쇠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자, 비디오 자물쇠를 잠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 두 개를, 어, 영상을 두 개로 잘라 보겠습니다. 자, 자르기 하게 되면, 자, 제가 타임바를 옆으로 치워 보겠습니다. 앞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어, 영상은 잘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디오는 잘렸거든요. 이게 바로 자물쇠를 잠갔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되돌리기 하고요. 어, 제가 오디오를, 오디오 자물쇠를 잠그겠습니다.
오디오 자물쇠를 잠그고 제가 또 이렇게 중간에 타임바를 갖다 놓고 자르면 바로 이거 타임바를 치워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비디오는 잘렸는데 오디오는 안 잘렸습니다. 여기 바로 자물쇠를 잠궜기 때문에. 이것은 자물쇠를 풀고 잠그고에 따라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어 이렇게 많은 우리가 작업을 아주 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제가 되돌리기를 하고 어, 영상을 클릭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게 되면 비디오, 오디오 링크 또는 링크 해제되어 있습니다. 클릭하게 되면 이것이 이렇게 두 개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이제 delete 하시게 되면 비디오는 사라지고요. 어, 소리만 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르게 오디오를 이제 delete 하시게 되면 소리는 사라지고 이렇게 영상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타임라인 가운데 여기 번호가 매겨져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이렇게 바로 일 번이 비디오일 수도 있고 일 번이 사진일 수도 있는데 이제 트랙 번호가 클수록 화면 앞에 위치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트랙 어, 비디오에 제가 일 번 사진 하나를 가져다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미리 보기 창 이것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제가 또 사진을 한번 이렇게 이 번 트랙 비디오에 갖다 놓게 되면 바로 이렇게 이 번이 일 번을 가리기 때문에 가려져서 이 번만 눈에 보인다는 것이죠. 번호가 클수록 어, 앞에 위치한다는 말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타임라인 모드의 사용 환경 설정, 그리고 작업 영역 구성의 룸, 미리 보기 창, 편집, 작업 영역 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라이브러리 창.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